공동 상임선대위원장단 인사 및 발언이 있겠습니다. 호명하는 상임선대위원장님께서는 무대 앞으로 나와 호명하는 순으로 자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박창달 상임선대위원장님, 김영건 상임선대위원장님, 최상은 상대, 상임선대위원장님, 김병홍 상임선대위원장님, 김주만 상임선대위원장님, 임미애 상임선대위원장님, 그리고 이영수 총괄 상임선대위원장님께서는 나오셔서 가운데에 서주시길 바랍니다. 자, 모두 함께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인사. 네, 다음은 공동상임선대위원장님들의 간단한 인사와 지지 발언이 있겠습니다. 많은 시간을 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드리며 한 분당 일 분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창달 상임선대위원장님 인사와 지지 발언이 있겠습니다.
일 분은 숨 쉬는 일 분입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예비 입당원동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삼 년 전에 여기 와서 선거를 주도하면서 정말 그때는 힘들고 외로웠습니다. 지금은 우리 김부겸 총리도 와 계시고 또 임미애 의원도 계시고 김영건 의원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때는 김부겸 우리 총리께서 현직이라서 점검을 하지 못해서 욕 맞었지. 오늘은 그래도 직접 이제 총괄 선대위원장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경북도에는 산불 때문에 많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산불 피해 여러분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정말 진짜 대한민국의 가장 성공장이십니다. 이 경상북도 특히 안동 우리 후보님의 고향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삼 년 전에 후보님을 처음 뵈니까 제가 티케이 아닙니까? 민주당으로서는 티케이 후보가 처음입니다. 좀 도와주세요. 이게 저와 처음 만남이었습니다. 그분이 잘 서는 흑묘 백묘론, 바로 이것이 우리 이재명 후보의 기론입니다. 입법, 사법, 행정을 모두 선임하신 분입니다. 행정도 그냥 장관이 아니고 일선 시장, 지사, 그리고 당대표 후보가 되신 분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손에 의해서 지난번에 제가 득표 목표 삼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건 약합니다. 우리 경북에서 오십 퍼센트, 안동에서 육십 퍼센트 해야 됩니다. 할 수 있습니까?
네, 다음은 김영건 상임선대위원장님의 인사와 지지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지금껏 선거는 씨를 뿌리는 행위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이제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경북에서도 선거는 씨를 뿌리는 일이 아니라 이제 거둘 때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랑과 고랑에 오곡이 가득한데 농부가 게을러서 그 곡식을 수확하지 못한다면 우리 잘못 아니겠습니까? 십이 삼 계엄에 대해서 반대하는 경상북도 도민들 많습니다. 내란을 종식시켜야 한다는 경북도민들 넘쳐납니다. 민주주의와 헌법을 수호하고자 하는 우리 경북도민들이 바로 우리 이웃에 가득 있습니다. 우리가 연락하고 만나고 경청함으로써 그분을 우리 민주당에 모시고 대한민국, 새로운 진짜 대한민국을 열어나가는데 함께 나갈 수 있다면 우리 남아있는 시간을 모두 거기에 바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선거운동 기간 동안 게으른 농부가 아니라 부지런한 농부가 되어서 단 한 톨의 오곡도 놓치지 않는 일을 우리가 다 함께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겠죠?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최상훈 상임선대위원장님의 인사와 지지 발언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 삼십 년 넘게 농민운동을 했습니다. 아스팔트에서 정말 힘차게 죽기를 각오하고 저희들은 투쟁을 했습니다. 에, 박근혜 탄핵 때 진주에서부터 어, 서울까지, 여의도까지 트랙터로 진격을 하고 뭐 이러한 과정들을 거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왔는데 에, 저는 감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선거만큼은 꼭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농민들 투쟁할 때 죽기를 각오 투쟁하듯이 어, 죽기를 각오하고 선거운동을 하면은 반드시 필승한다, 당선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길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서 진짜 대한민국, 진짜 대통령을 뽑는데 여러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상호 상임선대위원장님의 인사와 지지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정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 보수적과 많은 투쟁을 하고 싸움을 해왔습니다. 아, 저는 이제 자유인이 되었지만, 그리고 저는 대한민국이 민주국가인 줄 알았습니다. 정말 국민이 주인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노동자, 농민, 서민들은 개돼지가 되어버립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이 대한민국을 지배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저 등시 같은 윤석열이가 계엄을 일으키는 바람에 약간 이 년은 좀, 음, 좀 짧아졌는 것 같습니다. 이번 대선 반드시 승리하고 대한민국 민주, 민주국가를 다시 세우는데 미력한 힘이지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합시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임미애 상임선대위원장님의 인사와 지지 발언이 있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가슴이 벅찹니다. 이번 대선은 온전히 국민들이 만들어낸 선거임과 동시에 국민들이 지켜낸 선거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승리하는 것뿐입니다. 승리의 길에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함께 인사드리고 정도 모시겠습니다. 일동 인사.